보스 또는 중간 보스를 만날 때마다 대포 뽑기를 합니다. 숫자 뽑기를 해서 일 번은 아이템 하나, 이, 삼 번은 아이템 두세 개 추가, 그리고 사 번이 나오면 사각이고요. 오 번이 나오면은 지금 현재 스테이지에서 한 칸 뒤로 가야 돼요. 일 스테이지면 이제 재시작. 이 층, 어? 아, 잠깐만. 중간 보스네? 어, 뭐야. 다이스 왜 있어? 자, 이렇게 잡으면은, 아, 이거 큰일 났네. 오! 오! 자, 이러면은 원하는 템 두 개입니다. 하하하하하. 그러면, 아, 이게 뭐가, 아니, 이게 어차피 근데 사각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강하게 가겠습니다. 처음부터. 강하게. 어차피 사각도 있고, 어? 이전 스테이지는, 아, 저것도 참 그건데. 까다롭구만. 까다로워. 그러니까 최대한 마인드 같은 거 넣어가지고 일단 중간 보스 같은 걸 좀 피해야 돼요. 보스는 어쩔 수 없지만. 자, 잡아주시고 돌려줍니다. 먹고 내려가면서. 오! 오, 뭐야? 오, 나이스. 아, 이거 뭐 주작 그런 거 아닙니다. 어, <laughs> 아니, 확률은 다 똑같지. 일단 마인드 넣고, 아, 그렇지. 저렇게 중간 보스를 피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뭘 넣어야 되지? 뭘 넣어야 되나? 일단 대충 먹고. 어차피 돌아갈 거 아니야, 나중에. 그지? 일단 더블을 좀 넣자. 그렇지. 아, 무슨 또 조작이에요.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 프로그램이고, 이게 바뀌었더라고. 원래 대포 뽑는 속도도 엄청 느렸는데 이게 하도 사람들이 많이 쓰니까, 어, 나이스. 리뉴얼을 좀 해주셨나봐. 오 번하고 아, 사 번인데 안 나올 리가 없는데 확률상. 그지? 언젠가 나오겠지? 그래도 원하는 템 뽑기가 있으니까 일단은 이거 챙기고 들어갈까? 아니, 들어가지 말자. 아니, 들어갈까? 아, 나이스. 구피 먹고. 어차피 원하는 템 추가가 되니까. 아, 그리고 이 자리에서 돌려야겠다. 이거 넘어가고 돌리면 안 되겠네.
이 라운드였나? 와, 아니 이게 뭐라? 잠깐만. 그럼 허쉬를 계속 잡을 수도 있는 건가? 하... 아니야 아니야. 이게 확률상 이십, 아 이십 퍼센트면 꽤 큰데? 그지? 이십이면 좀 큰데요? 오케이, 근데 이 정도는 뭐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다. 이것도 근데 아 이럴 수 있나. 그래도 뭐 골고루 나오긴 하네. 주작은 아니네, 그죠? 그나마 괜찮은 아이템 딱 하나 있네. 딱 하나. 뭐야, 이거 또 나왔어. 와, 이거 너무, 아! 일단 잡고 바로. <laughs> 아니, 이 미션이 좀 이상한데? 아니, 미션이 좀 이상해. 이거 좀 확률이 너무 큰데요? 아니 뭔 아니 뭔 태초마을을 두 번이나 가? 와, 대충 일단 다 먹자. 어차피 사각이 뜰 수도 있으니까. 어휴, 아니 오만 원이 이상하다는 게 아니고, 아니 그 미션이 너무 참신한데 이제 그거 저거 뭐야 저거 음. <laughs> 확률이 좀 이상하다 이거지. 아유, 아 이거 사각 한 번 더 떠야 되는데 큰일 났네. 템 너무 별론데. 자, 다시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 원하는 템 세 개 나이스. 하, 야, 아니 일 라운드 <laughs> 계속 돌아가지고 일 라운드 에이플 뭔데 이거? 이게 맞아? 자, 원하는 템 세 개 다시 락바텀이랑 베들렘 다시 넣어주고 마인드까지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아이템 개수가 많아지니까 언젠가 미션은 깨요. 언젠가 깨는데 그게 언제가 될지 두렵다, 두려워. 너무 나이스. 이제 이런 부가적인 스탯도 계속 쌓일 거고, 럭업이라든지, 그죠? 그렇긴 한데 와, 이 라운드야 아직. 자, 바로 돌려주시고. 사각은 괜찮아. 스테이지는 넘어갈 수 있잖아. 바로 써주시고. 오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리고 악마방 들어가서. 오? 아, 잠깐만. 아, 이게, 어? 야! 아, 그러네. 이게 이 라운드를 시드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네. 오 번으로 이전 스테이지 가면은 구피를 또 먹는 거구나. 어, 미래가 반복되고 있어. 미래가 반복돼? 현재가 반복되고 있어. 미래를 봐버렸어. 아닌데, 미래를 본 게 아닌데. 이거 뭐라 하냐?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생활 뭐 일 교시가 계속 반복이 된다든지. 아, 그런 뭐 그거 있었는데, 드라마. 그게 생각이 나는구만. 대충 다 먹고. 그런 걸 뭐라 그러죠? 회귀? 어, 회귀? 그 일본 건가? 어떤 여학생이 학교인데 점심시간인가 사 교시인가? 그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그 안에 갇혀버린 거야. 그런 내용이 있는데 오늘은 그거다. 오늘 끝나고 그거나 봐야겠다. 이름을 까먹었네. 대충 유튜브에 치면 나오겠지? 여학생 사 교시 반복 치면 나오겠지? 좋아, 다시 잡아주시고. 에이플은 지금 잃어버리면 이게 이번 게임에서 아예 제외되는 거라 맞지 말고 조심히. 아이, 그럼 유튜브 알고리즘이 다 거기서 거기지. 아, 이상한 거 아니에요. 뭘. 아, 근데 너무 약하다. 괜찮아. 오늘 원하는 아이템이 있으니까. 어우, 사, 타임 스탑 그런 게 아니고, 타임 스탑 같은 게 아니고. 아, 다행이다. 원하는 템 하나. 어, 저거 프로그램 되게 좋아졌다. 내려가면서 원하는 템을 좀 센 거 가자, 센 거. 지금 데미지가 많이 낮으니까. 근데 제 락바탐 어디 갔어요? 아, 나 사각 떴었나? 어, 나 기억도 없다. 기억 상실증 걸렸다. 페어나 넣자, 이거. 그러면 종양 세트 나이스하고. 아, 유도 있는 거 넣을 걸 그랬나? 어, 근데 나쁘지 않네. 스톰핑도 있고 돈도 있고.
중간 보스 안 가게 조심해야 돼. 중간 보스가 아, 이게 부담이 상당하네. 보스 잡은 급으로 이걸 한 번 더 돌리는 거니까 조심해야 돼요. 랜덤 별자리인데 어차피 돌고 돌아서 무조건 사각이 또 뜰 거란 말이야. 앞으로 남은 층이 너무 많아서. 아, 혹시 이거 필드에서 만나는 중간 보스도 뽑아야 되나요? 그거는 아니겠지, 그지? 음, 그지? 어? 상점 아이템 구매할 때마다 데미지 이속 사거리 랜덤 스탯 증가인데 이게 돌아가도 남는지 모르겠네? 그지? 돌아가도 안 남지 않나 이거? 남았던 것 같은데 저번에. 그 뼈바돈도 뼈를 부셔서 연사 max 올린 다음에 뼈바돈이 사라져도 그 연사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지가 되더라고요. 아닐 것 같냐고요? 에이, 그거는 근데 아닌 게 좋지 않나. 왜냐면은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 좀 그렇지 않나? 그냥 아, 그쵸? 아, 휴, 다행이다. 휴. 그래, 그러면은 이거 한 두 시간 해야 돼. 어? 뭐해? 아, 락바텀 넣을걸. 아니다. 일단 연사 먹고 다시 한번 돌려주시면, 아, 다행이다. 휴, 원하는 템 두 개고요. 하, 휴. 그럼 두 개는 일단 <laughs> 다시 락바텀 넣어주고 베들렘 넣어주고. 아, 진짜 제발 사각만 피하자. 아닌가? 여러분이 무인도에 떨어졌어요. 사각 돌리기 vs 이전 스테이지로 가기. 근데 어느 정도 스펙이 되면 오 번이 나을지도? 그냥 맵 한번 빠르게 돌면 되니까. 그지? 이전 스테이지가 나을 것 같아. 아닌가? 그치, 이전 스테이지가 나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허쉬에서 허쉬 딱 잡고 나서 사 번 떠가지고 돌렸어. 그렇게 델리 갔는데 막 폐급 아이템만 보였어. 그러면은 아, 그럼 괜찮네. 다른 보스방 가서 또 뽑으면 되니까. 근데 잘못 뽑았다가 오 번 뽑아가지고 막 허쉬 한 번 더 잡고 허쉬 잡은 다음에 또 돌리고 또 막 돌아가고 그러진 않겠지, 그지? 너무 최악의 케이스다 그거는. 그러진 않을 거야. 사망시 부활은 필요 없고.
델리 잡고도 돌리는 거죠. 어... 어... <laughs> 아니요? 아, 아예? 에? <laughs> 아, 뭘 또 돌려. 델리 잡고 돌려야 돼요? 아, 진짜? 아, 일 번 나이스. 휴. 굉장히 공정하구만. 일 번 나이스. 이제야 좀 전진이 좀 되네요. 그러면 원하는 템이 꼴랑 하나니까. 아, 엄청난 게 떠올라 버렸다. 혈사가 이제 연사 비례해서 데미지 보너스가 생깁니다. 지금 십이기 때문에 지금 데미지가 한 두 배는 나오지 않을까. 아, 이거 표시가 안 돼 있네. 오, 삼십사요? 삼 점 사 배? 연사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게 커집니다. 거지 일단 잡아갖고 올리고, 그래서 순서대로 그냥 소위 넣고 연사도 올려서 혈사를 넣는 게 낫긴 한데, 그냥 깔끔하게 바로 혈사 넣는 걸로. 상점 텔 나이스. 어, 뭐야, 방 너무 깔끔하게 찾았는데? 데미지, 아 맞다, 바로 먼저 돌리고. 어차피 이건 퀘스트를 안 돌아가니까. 하, 뭘 좀 아는구만 대포 이 녀석. 그래 그래, 이렇게 뭐 매너 플레이 좀 하고, 응? 그래야 되지. 원하는 템 두 개. 그럼 간만에 그걸로 가자. 행성에 석탄. 와, 이거 진짜 최강의 조합이죠. 거리가 멀어질수록 데미지가 올라가는데, 행성으로 이게 한 바퀴가 감기기 때문에 그 감기는 거리도 데미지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야, 백이랑 이백? 이백팔 데미지 정도? 아, 이거 힐링이구만. 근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언제 오 번이 뜨고 언제 사 번이 뜰지 모른단 말이에요. 조심해야 돼. 어, 내 보스 너무 잘 찾아. 어제 이랬어야 되는데, 그죠? 이제 유도 깔끔하게 그 불심 같은 거 하나 넣어주면은, 어, 맞다. 먼저 돌리고. 얍. 아, 아 좋은데? 어, 이거 왜 이렇게, 어, 아유, 이게, 이게 참, 하하하. 아, 혹시 모르니까 데드캣 하나 먹고, 남은 체력으로 뒤통수 먹고, 원하는 템 하나는 메가열사로 가자. 이야, 이거지, 이거지. 아, 뭘 노잼이에요. 우리 일 라운드에 그렇게 고통 받았으면 됐지, 어?
이 정도는 보상 받아 마땅하다. 아, 유도를 안 넣네. 유도는 무난하게 이따가 또 원하는 템 나오면은 그냥 숟가락으로 넣는 걸로. 깔끔해 깔끔해. 자, 들어가자. 잡아주고 바로 돌려주면, 아, 이, 이걸 어? 아, 이, 이래 되나? 아, 근데 뭐 나왔으니까 어, 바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하하하하 하하. 자, 그러면은 일단 유도 먼저 넣어주고 나머지 무난하게 그냥 이속도 올리고 데미지도 올릴 겸 매직 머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 좋아. 아, 이거 뭐야? 별론데 아이템? 가자. 여기서 잘 풀려야 되는데. 와, 미쳤다. 어, 궁극기 쓰는 것 같아. 여기서 사 번까진 괜찮아. 일단 델리로 먼저 넘어가자 이거지. 와, 잠깐만. 그래도 데미지 이십오네? 오! 테크 X 유도 샤스 영 점 구 이브 마스카라. 오, 괜찮은데요? 벌스 라이트도 있네. 아, 이거 열지 말걸 그랬나? 아, 멤버 카드로 뭐 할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고. 소울 두 개? 아, 그나마 근데 그나마 잘 떴네. 잠깐만 잠깐만. 종양 없었지? 아, 오케이. 가자. 아, 아쉬운데? 더블에다가 플러그도 있네. 와, 플러그를 못 써. 자, 내려가서 그래도 오 번보다 낫다. 이 정도 템이면은. 저기 없긴 한데. 아, 이거 보스방 잘못 들어가면 한 번 더 해야 되거든요? 근데 생각해봐. 사 번, 오 번이 나올 확률이 높겠어? 일, 이, 삼이 나올 확률이 높겠어? 물론 확률은 육 대 사지만. 어? 뭐야? 여기 보스네? 어? 뭐야? 어? 아니, 나 파밍 하려고 왔는데, 야, 보스방 뭐야? 이게 되네? 아니 아니 진짜. 아니, 나도 몰랐지. 어, 이럴 수가. 와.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게 끝나고 대포를 한 번 더 뽑아야 돼요. 숫자를. 거기서 이제 일, 이, 삼이 나와야 사 번까지도 돼. 오 번만 안 나오면 돼요. 오 번만. 갑니다. 나이스. 이야. 그럼 마지막 템은 지도를 좀 넣어보겠습니다. 와, 대박. 어떻게 맵이 이렇게 됐지? 야, 신기하네. 노잼이라고? 아, 뭘 노잼이야. 그럼 여기서 편집하고 막, 어? 그럴 순 없잖아요. 한 번만 더 해보자고? 아, 한 번만 더 하자고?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마지막 대포를 뽑아야 되는데 사 번인데 그냥? 자, 여기까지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펜 뭐야? 소름. 몇 마리야 이거? <gasps> 와, 너네는 진짜 어?